안녕하세요. 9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전시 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도안동 도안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7억보다 25.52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용문동 용문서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억보다 24.14% 저렴한 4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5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대전 도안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37억보다 22.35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탄방동 이편한세상 둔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8억보다 21.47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저동 관저어반힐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6억보다 21.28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도안 18단지 림플하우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5억보다 21.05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도안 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7억보다 19.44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관저동 관저지구효성해링턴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5억보다 18.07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동 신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5억보다 18.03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동 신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5억보다 18.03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대전 도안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9억보다 17.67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도안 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7억보다 17.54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탄방동 이편한세상 둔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28억보다 17.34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복수동 목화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5억보다 17.21% 저렴한 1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저동 관저지구 효성해링턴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5억보다 17.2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정림동 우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6억보다 16.93% 저렴한 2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둔산동 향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억보다 16.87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둔산동 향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억보다 16.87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평동 무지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억보다 16.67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둔산동 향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7억보다 16.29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둔산동 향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7억보다 16.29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둔산동 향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7억보다 16.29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가장동 삼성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7억보다 16.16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동 맑은 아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7억보다 16.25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탄방동 이편한세상 둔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2억보다 16.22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도안 18단지 림플하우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27억보다 16.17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트리플시티 레이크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1억보다 16.12% 저렴한 8.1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도안 18단지 림플하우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6억보다 16.05% 저렴한 5.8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도안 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7억보다 16.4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도안동 대전 도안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억보다 15.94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